많은 투자자분들이 본인들이 분양받은 가격보다 낮은 가격에 내놓는 매물도 있는데요. 분양가보다 5천만 원 싸게 내놔도 몇 달째 계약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남양주 다산신도시, 별내신도시는 많은 분들이 살고 싶어하는 지역입니다. 신도시 인프라, 교통 호재에 신축 아파트들은 물론이고 서울 접근성까지 좋기 때문인데요. 이런 다산, 별내 부동산 분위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 남양주는 신도시 개발 사업들로 아파트, 주상복합, 상가가 많이 생겨나면서 투자처로 주목받았던 곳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도시가 만들어진 지 꽤 시간이 지났는데도 인프라가 계속 좋아지지는 않고 곳곳에 공실이 늘어나면서 지역 전체가 위기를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8호선 다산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곳들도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오피스텔 500세대와 상가가 같이 지어진 다산 데시앙이라는 건물을 보면 1층 메인 출입구에도 임대 문의가 붙어 있습니다. 이 건물뿐만 아니라 현재 다산역 인근에는 임대는 물론 매매로 쌓여있는 오피스텔, 상가, 아파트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특히 상가는 장사를 하는 곳보다 공실로 나와 있는 곳들이 더 많습니다. 역세권 바로 앞에 있는 상가들이 이런 상황인데 위치가 조금 더 떨어진 곳들은 지하나 2층, 3층은 당연하고 1층 메인 자리들도 공실로 나와 있습니다. 어떤 상가 건물은 건물 전체에서 80% 이상이 공실입니다. 상가에서 장사를 하는 임차인분들은 월세를 내고 나면 별로 남는 게 없는 만큼 장사가 잘 안돼서 힘들고, 상가를 분양받은 투자자분들은 공실을 면치 못해서 대출 이자 갚기도 힘든 상황입니다. 다산 신도시는 인근에서 규모가 가장 큰 상권이기 때문에 다산 중심부에 거주하는 지역 주민들뿐만 아니라 갈매지구나 별내 등 다른 근처의 주민들도 이곳으로 와서 상권을 이용하는데요. 지금은 일부 메인 1층 자리를 빼고는 대부분 공실이고 공실이 많아서 대형 프랜차이즈도 입점을 꺼려하는 상황입니다. 특정 건물만 그런 게 아니라 인근에 있는 상가, 주상복합 건물들이 거의 비슷하게 절반 이상은 공실입니다. 오피스텔 상황도 상가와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월세가 계속 오를 걸 예상하고 분양받았지만 시세가 오르지는 않고 기존 시세에 맞추기도 어려워서 매물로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가나 오피스텔에 투자한 분들이 기대랑은 다르게 수익률을 보장받지도 못하고 공실로 대출 이자만 내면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보통 신도시를 처음 개발하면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지 않고 지역 주민들의 숫자도 적기 때문에 상권이 형성되기까지는 꽤 시간이 걸립니다. 게다가 최근 불경기에 고금리가 지속되면서 공실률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도 신도시 규모도 크고 지역 주민들 수요가 있는데 상가의 공실이 그렇게나 많을 수가 있나 하실 텐데요. 다산 신도시와 별내에 특히 공실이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분양가가 일단 너무 높습니다. 다산역 바로 앞에 있는 상가 금액들을 살펴보면 엄청납니다. 신축 상가 하나를 보겠습니다. 24년 준공된 상가인데요. 금액은 14억입니다. 이 상가의 평수는 전용 16.63평이고 평당 무려 8,400만 원입니다. 지금은 프랜차이즈 업체의 임차가 맞춰져 있긴 합니다.
현재 소유 현황을 살펴보니까 분양이 안 돼서 건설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임대차 계약은 2년 단위로 갱신을 할 예정이고 한 10년 동안은 계속 있을 거라는 답변을 받았는데요. 사실 지금 장사를 하고 있는 임차인이 언제까지 이 상가에서 운영을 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 매출이 안 나온다면 중도 퇴실을 할 수도 있겠죠. 이 상가 말고 지금 다산과 별내 주변 상가는 대부분 분양가에 비해서 면적이 좀 작고 내부 주민 수요로만 매출이 결정되기 때문에 장사하시는 분들이 굳이 높은 임대료를 내면서까지 여기서 장사할 이유가 사실 없습니다. 세입자 입장에서는 운영을 잘해서 임대료를 내고도 수익까지 가져가겠다는 생각으로 남양주 상권에 들어왔다가 장사가 잘 안 돼서 월세도 밀리고 심지어 보증금에서 깎여서 나가는 경우도 생기고 있습니다. 높은 임대료 부담은 자영업자들의 이탈로 이어져서 공실률을 계속적으로 높이고 있습니다. 카페나 학원, 음식점 등 업종과 관계없이 대부분 많은 임대료를 내고 있는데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 상가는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가 적어도 500만 원 정도는 되는데요. 장사가 진짜 잘 되지 않는 이상 월 500만 원을 내고 나서 수익을 내기는 좀 어렵습니다. 이렇게 높게 임대료를 책정한 투자자들이 문제라는 반응이 있지만 사실 이분들도 너무 높은 가격에 분양을 받았기 때문에 대출 이자를 갚으려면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금리가 낮을 때는 어느 정도 수익이 났었지만 지금처럼 금리가 높을 때는 임대료를 이렇게 받더라도 대출 이자를 갚고 나면 수익을 내기 어렵습니다. 임대료를 낮추면 대출 이자를 갚을 돈을 추가로 구해야 되기 때문에 임대료를 높일 수밖에 없고 높은 임대료 때문에 공실은 점점 늘어나고 상권 자체가 죽어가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요즘 건설회사가 상가를 분양하는 방식을 좀 설명드리면 재건축이나 재개발 아니면 신도시 개발 사업으로 일단 택지를 확보하고 거기에 주상복합단지나 프라자 상가를 대규모로 짓습니다. 그 다음에는 지하부터 지상까지 상가를 여러 개로 쪼개서 나눠가지고 이걸 하나씩 개인에게 분양을 하는 방식입니다. 근데 그냥 비어있는 상가를 분양하면 분양이 잘 안 되니까 분양하기 전에 임차인을 먼저 맞춥니다. 그리고 임차인이 잘 안 구해지면 조금씩 임차 혜택을 줄 때도 있는데요. 한 3개월 정도를 무상으로 사용하게 해주거나 아니면 보증금을 낮게 받거나 해서 월세 계약을 합니다. 그리고 분양가는 그 월세를 기반으로 수익률 몇 퍼센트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대출 이자도 알아서 연결해주고요. 이렇게 딱 세팅을 해두면 분양받을 손님은 투자금 얼마에 몇 프로 수익률이 나온다고 하니까 혹해서 계약을 하게 됩니다. 특히 다산이나 별내는 대부분 수요가 지역 주민들이기 때문에 매출이 계속적으로 오르기는 어렵습니다. 임차인이 맞춰졌다고 해도 매출이 안 나오면 장사를 1년만 하고 나갈 수도 있고 월세를 밀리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남양주에 나와 있는 매물을 보면 매매나 월세 광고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걸 분양받은 분들은 돈이 남아서 분양받은 게 아니거든요. 진짜 평생 모은 돈이나 퇴직금, 이런 돈을 갖고 투자를 하셨는데 지금 월세 현금 흐름은커녕 공실이라서 대출 이자만 나가고 있습니다. 다산역과 별내역 주변에는 주상복합 아파트, 오피스텔들, 이 단지들 밑에가 전부 다 상가입니다. 지금 매물 현황을 보면 이 작은 구역 안에 몇백 개의 매물이 쌓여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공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나마 운영 중인 상가도 소유 현황을 보면 아직 분양이 안 돼서 건설회사가 소유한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매물은 추후에 분양가를 수익률에 맞춰서 분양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만약 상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런 매물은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입자를 맞추지 못해서 공실로 들고 있는 투자자들이 본인들이 분양받은 가격보다 낮은 가격에 내놓는 매물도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분양가보다 5천만 원 이상 싸게 내놔도 몇 달째 계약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반적인 신도시 분양 상가나 지식산업센터는 분양이 안 되는 경우 분양가를 할인해서 어떻게든 분양을 하는데요. 앞으로 남양주에서도 팔리지 않은 오피스텔, 상가, 지식산업센터가 거의 전부 다 할인 분양으로 전환될 걸로 보입니다. 어떤 곳은 이미 원래 분양가의 몇십 퍼센트까지 할인한다는 상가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행사가 직접 분양까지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 조정도 가능하다면서 분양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고 분양 상담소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은 할인가를 제시해도 거의 계약이 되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계속적으로 미분양이 줄어들지 않아서 분양 대행사나 부동산들도 상가, 지식산업센터 분양 대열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산신도시에는 대규모로 지식산업센터 분양이 진행되어 왔는데요. 금리가 낮았던 시기에는 대형 지식산업센터 분양도 완판을 하고 일부 투자자들은 프리미엄을 붙여서 팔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지식산업센터가 완공되고 입주가 다가오면서 금리가 갑자기 상승했는데요. 그러면서 지금은 거의 대부분 공실로 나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보시는 다산 블루웨일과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남양주를 대표하는 지식산업센터인데 여기도 지금 매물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월세를 받지 못하는 투자자들이 늘어나면서 그런 투자자들이 시장에 내놓는 매물이 쌓이면서 거래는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남양주의 아파트 시장 분위기는 어떨까요? 고점에 거래됐던 대표 단지 하나를 뽑아서 매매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편한 세상 다산이라는 단지입니다. 다산신도시 중심에 위치한 아파트이고 2017년식 1615세대입니다. 이 아파트 84 타입은 21년 10월에 10억까지 거래가 됐었고 22년 말 6억 8천만 원까지 하락했었습니다. 최근 거래 가격을 보면 15층 매물이 이번 8월 8억 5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최저가에 비해서 1억 7천만 원 정도 상승했고 하락 이후 점차 가격을 회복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심지어 매매로 나와 있는 매물을 보면 가장 최근 거래 가격인 8억 5천만 원보다 저렴한 매물이 아예 없는 상황입니다.
전세 가격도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정도 가격이면 사도 되는 적정 가격이라고 판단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사실 아파트 가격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실거래 현황만큼 정확한 건 없습니다. 지금 남양주 신도시 아파트로 이동하려는 분들에게는 이 아파트의 가치가 딱 이 가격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가랑 지산 같은 비주거용 부동산 상황은 좋지 않지만 신도시 아파트 가격은 급매가 나오면 바로 계약이 되면서 가격을 일부 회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이 경쟁이 치열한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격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지만 경쟁이 치열해지면 또다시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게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남양주에서 상가나 지산의 공실이 넘쳐나면서 상권이 쉽게 살아나지 못하고 있는 건 부동산 시장 분위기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인입니다. 그렇지만 남양주의 신축 아파트까지 분위기가 계속 안 좋을 거라고는 보지 않습니다. 아파트 실거래 현황들이 그걸 증명해주고 있는데요. 앞으로 남양주의 신도시 신축 아파트 공급이 점점 줄어드는 만큼 기존 아파트 가격들이 일정선에서 가격을 견고하게 다지고 있습니다. 지금 남양주 부동산은 상가, 지식산업센터와 같이 임차를 맞추기도 어렵고 분양가가 너무 높은 상품보다는 전세나 매매 가격, 그리고 거래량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신축 아파트에 집중하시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잘 참고하셔서 좋은 결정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